안녕하세요. 실로스 의원 임동혁 원장입니다. 오늘은 실리프팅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텐데요. 보통 이십 대, 삼십 대가 하는 실리프팅하고 사십 대, 오십 대가 하는 실리프팅의 차이는 어떤 게 있으실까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짐이나 노화가 아직 나타나지 않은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은 대부분 얼굴 뭐 윤곽 개선, 비대칭의 개선 같은 쉐입을 개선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하시게 되고요. 그리고 사십, 오십 대 분들은 당연히 이제 피부 탄력도 떨어지고 지방도 처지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노화의 개선의 목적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럼 이십, 삼십 대 분들은 주로 사십, 오십 대 분들에 비해서 어떤 실을 주로?
물론 실에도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디자인에 좀 차이가 나겠죠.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지방 양도 많아지고 하는 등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실의 개수에서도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이십, 삼십 대 분들은 실의 개수가 사십, 오십 대 분들에 비해서 이렇게 조금 적게 사용해도 괜찮고, 그것도 다 환자에 따라서 물론 달려 있겠지만 목적에 따라서 이제 실의 디자인이 달라질 거고, 디자인에 따라서 당연히 실의 종류는 좀 달라지겠습니다.
이십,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젊으니까 사십, 오십 대 분들에 비해서 시술을 하면서도 관리하는 방법이 좀 다를 것 같아요.
네. 사십, 오십 대 분들은 실리프팅을 하고도요, 또 다른 관리도 좀 하시면 아무래도 좋습니다. 일 개월에서 뭐 한 삼 개월 후에 고주파도 좀 하시고요. 그리고 초음파나 이런 리프팅 좀 병행해 가면서 하시면 되는데, 이십, 삼십 대 분들은 아무래도 사십, 오십 대 분들에 비해서는 탄력이 많이 좋고 처짐도 덜 하잖아요. 물론 당연히 이십, 삼십 대 분들도 그런 시술을 병행해서 받으시면 좋지만 사십, 오십 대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적게 받으셔도 되죠. 우리가 노화는 영이 될 수는 없잖아요. 계속해서 관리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시술을 받으면 사실 받으실수록 좋습니다. 예.
그러면은 보통 이십, 삼십 대 분들이 이제 실리프팅을 받는 부위나
대부분 많이 하시는 부위는 이십, 삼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브이라인을 좀 더 윤곽 개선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중턱 실리프팅도 좀 많이 하시는 편이고요. 사십, 오십 대 분들은 이제 사실 처짐이 우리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나타나잖아요. 심부볼이 지방량도 많으시고 볼도 좀 패여 있으시고 당겨야 될 게 많죠. 당겨야 될 게 많으니까 실의 개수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. 오늘은 이십, 삼십 대 분들과 사십, 오십 대 분들이 받는 실리프팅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렸는데요. 이제 실리프팅에 궁금하셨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실로스 의원 임동혁 원장이었습니다.